안녕하세요, 시리홍입니다. 오늘은 춘천 동면에 위치한 올데이스테이라는 카페에 방문했어요. 원래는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동생이 생각보다 괜찮은 카페에 데리고 가줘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게 됐습니다. 제가 사월 말에는 태국 치앙마이에 갔다 왔었는데 이제 오월이 돼서는 후쿠오카에 또 다녀왔어요. 그래서 그때 사온 선물을 동생한테 주려고 동생을 보러 춘천에 방문을 했습니다. 올데이스테이라는 카페에서는 일정 기간마다 이렇게 전시를 이렇게 여는 것 같았는데요. 매번 이렇게 전시를 조금씩 바꾸는 것 같았어요. 이번에는 김신아라는 이름의 작가님의 전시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일 층의 한 구석에는 이렇게 굿즈를 파는 샵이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상품들을 진열해 놓았고 와인도 보여서 아, 되게 특이한 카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때가 시간이 이미 저녁을 먹은 뒤였기 때문에 커피보다는 그냥 음료가 좋을 것 같아서 칠천육백 원짜리 피치 우롱티를 주문했습니다. 아이스만 되는 음료였고 저는 꽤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커피를 한잔하고 나오니까 해가 뉘엿뉘엿 질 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는 해가 카페에 딱 걸려있는 모습이 되게 멋있었어요. 이렇게 동생과의 만남을 끝내고 춘천을 떠나서 저와 아빠는 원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음부터는 후쿠오카 영상들이 업로드가 될 건데요. 먼저 후쿠오카에서 제가 사온 물건들을 먼저 리뷰를 해드리고 그 이후에 후쿠오카 여행 영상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